스트레스가 칼로리를 소모시킨다고 하면 머리를 많이 써야 하는 직업에 계시는 분들은 살이 안 쪄야 하는 것 아닌가요? 그런데 고3 수험생도 그렇고 고시생들도 꼭 날씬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라는 질문을 주셨었어요. 왜 이 질문이 나왔냐면 킵다이어트의 원리가 의식의 소모성 스트레스를 작용을 시켜서 그게 이제 칼로리를 소모시키기는 하지만 상처로까지 이어지지 않도록 또 치료과제를 병행하고 하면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질문을 주신 부분인 건데, 예를 들어서 수험생의 경우는 부모님들이 보다 아주 각별히 신경을 많이 쓰죠. 일반적인 이런 학생들보다. 그래서 빠지는 만큼 채워넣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스스로도 박채연님처럼 스트레스가 발생하는 과정에서 힐링을 하고자 군것질을 굉장히 입에 달고 사는 경우도 많죠. 그리고 꼭 수험생이라고 해서 반드시 모두가 열렬히 공부를 하지는 또 않아요. 내가 책상에 앉아서 오랜 시간 책을 보고 있어도 의식적으로 내가 아무 활동을 안 해요. 떠올리는 것도 하지 않고 공부도 하지 않는다고 하면, 즐거운 생각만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딱히 스트레스에 의해서 칼로리 소모가 일어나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3 수험생이라고 해도 누구나 다 날씬할 수는 없는 부분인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어떤 특정 시험을 준비를 해서 오랜 시간 공부를 하시는 이런 고시생 같은 경우 뇌를 굉장히 많이 써서 소모성 에너지가 발생하는 정도를 넘어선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내가 그리고 또 목표한 방향에 대해서 막 흔들릴수록 이미 심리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까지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인데, 이때 심리 밸런스가 무너지면 필연적으로 체형의 밸런스는 무너지거든요. 이것이 꼭 살이 빠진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의식에서 발생한 소모성 에너지가 외부로 원활히 배출이 되지 않으면 심인성 질환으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신체로 나타나기도 해요. 그래서 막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나타난다든가, 안타깝지만 여자분들은 이런 여성질환, 자궁내막증 같은 말씀하신 부분, 그리고 월경증후군이 심화된다던가 이렇게 나타나지기도 하는데, 어찌됐든 살이 과도하게 그러면서 찌게 되기도 해요. 반대로. 그래서 살이 과도하게 찌거나 빠지는 것은 모두 같은 원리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개인마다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모두 똑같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킵다이어트 같은 경우는 이 에너지를 원활하게 외부로 배출하는 원리까지 적용되기 때문에, 그래서 스트레스, 즉 이제 의식의 소모성 에너지를 이용해서 다이어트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원리를, 마음이 작용하는 원리를 알면 내가 원하는 결과를 도출할 수가 있지만, 원리를 모른 채로 그냥 무작정 스트레스만 발생시킨다고 해서 그게 살이 빠지는 걸로 반드시 이어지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자체만으로 반드시 심리 문제나 심리 장애가 생겨날 수도 있게 되고, 그렇게 자기가 의도했던 결과와는 전혀 정반대의 결과가 나타나기도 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심리는 반드시 반대되는 심리 대칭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러한 맥락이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